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어, 한의원으로서 어, 지금 보시는 병, 사 인 병실뿐만 모든 병실이, 병원 내 모든 병실에, 어, 티비 시설을 당사에서 했습니다. 그 지금 보시는 모델은, 어, 지티비 비에스에이 이십사 엘지 모델이라고 해서 침대 사이드에 부착이 되는 티비고, 어, 엘지 이십사 인치형 당사 전용 모델이 엘지 이십사 인치 티비가 엘이디 티비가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숙달된 조교님 요거 한번 보여주십시오. 지금 요 티비들은 침대 사이드에 부착을 하고요. 치료와 이동, 동선의 환자들의 동선과 의료진의 동선에 전혀 부담이 되지 않는, 어, 반대 방향의 시설을 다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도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십시오. 티비는 지금 보시면 이 단 두 개의 관절이 돼 있어서요. 지금 보시면은 이동이 이렇게 되고요. 예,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그래서 환자분들이 지금 침대 지금 헤드 부분에서 보실 때 전혀 문제가 없도록 모든 각도가 조정이 되고요. 예, 한번 환자분들이 시청하신다고 시청 각도를 놓고 한번 뒤로 빠져 주십시오. 지금 환자분들이 보신다고 하시고, 예, 이렇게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면을 한번 볼 수 있게 해보자, 해봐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서, 자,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환자분들이 주무신다든지 보지 않으실 때, 어, 유선 리모컨의 이어폰 잭을 통해서 환자분들이 시청도 가능하시게 돼 있고요. 자, 이쪽을 또 향하게 해주세요. 예, 예. 자, 지금 보면 어느 각도든지 상하좌우 또 올렸다 내렸다 한번 해봐 주십시오. 최대 높이를. 예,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완전히. 그 다음에 티비를 앞쪽으로 접, 접어주세요. 예, 완전히, 완전히. 예. 그 다음에 올려주세요. 하늘을 보게. 예, 예. 손 놔보세요. 예. 이렇게 티비를 시청이 가능한 정도가 되고요. 이십사 인치가 티비가 커 보이지만, 이 침대에서 커 보이지만 전혀 커 보이지 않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이 정면에서 광시야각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티비는 모두 상하좌우 광시야각이 지원이 됩니다. 백칠십팔 도. 백칠십팔 도는 뭐냐면 일반 티비를 볼 때 이렇게 각도를, 각도가 접어진다든지 옆에서 보게 되면 화면이 안 보여요.
뿌옇게 번지면서 보이지가 않거든요. 이게 광시야각이 안 돼서 그러는데 얘네들은 백칠십팔 도면 거의 옆에서 수평이거든요. 수평 수직인데 한 번 더 완전히 최대한 접 앞쪽으로 눕혀봐 주세요. 예. 자, 그대로 환자의 눈이라고 할 때 더 접혀주세요. 더 접혀주세요. 번짐 현상 없이 그대로 보이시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완전히 구십 도 꺾어서요. 완전히 한번, 예, 위로, 위를 볼 수 있게. 자, 보이시죠? 화면이? 이게 광시야각이에요. 그 다음에 좌우로. 좌우로도 안 보이면 문제가 되겠죠? 이게 광시야각입니다. 자, 보이시죠? 또 반대로. 더 최대한 접혀주세요. 최대한. 예. 예. 자, 화면 번짐이 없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몸이 불편한 환자가 어떤 각도에서든 티비를 시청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환자분들이 화면 번짐 현상 때문에 광시야각이 지원이 안 되면 화면 번짐 현상 때문에 시선이 티비의 각도로 쫓아가게 되면 그것은 올바른 티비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어, 이 티비는 그 저희가 안테나든 뭐 공시청 티비에 직접 안테나 잭을 연결을 할 수도 있고요. 보시면 안테나 잭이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에 셋탑박스로 티비 시청도 가능한데 무슨 얘기냐면 공시청 안테나, 무료 공시청 안테나를 연결해도 되고 또 각 지역의 케이블 방송국과 연결한 안테나 케이블을 티비에 직접 연결해서 시청하셔도 호환이 되고 그 다음에 아이피티비, 엘지 유 플러스, 케이티 올레, 에스케이 비투비 등 또 스카이라이프 이런 모든 통신사의 셋탑박스와 호환이 되게 돼 있고요. 지금 여기는 그 이 병원은 저희가 엘지 유 플러스를 저희 회사에서 직접 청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피티비가 침대 속에 매립이 돼 있어요. 침대 안에. 해서 지금 환자분들은 이것이 지금 아이피티비가 매립이 돼 있는지 몰라요. 그냥 유선 리모컨으로, 자, 유선 리모컨 한번 들어봐 주세요. 티비, 주변 티비 간섭 없이 그냥 유선 리모컨으로 그냥 조작만 하시면 돼요. 한번 껐다가 켜봐 주십시오. 티비를. 자, 지금 이제 꺼진 상태고요. 그 다음 한번 다시 켜봐 주세요. 자, 보이시죠? 엘지 티비, 엘지 유 플러스 조합. 자, 이 상태 채널 한번 움직여 봐 주세요. 거의 백여 개가 넘는 채널이 지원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티비 자체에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고 이어폰 잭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해서 이어폰 잭을 안 꼈을 때는 미니 스피커로, 아니요, 꽂지 마세요. 아직. 미니 스피커로 직접 티비를 사운드로 청취하시다가 이어폰을 꽂으면 스피커 소리가 자동으로 off가 되고요. 엘지전자의 정품 이어폰을 당사에서 서비스로 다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티비 리모컨의 기능은, 유선 리모컨은 그 저희 쪽에서 어 간호사 호출 기능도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좀 더 복잡한 기능이 필요할 땐 엘이디 기능을 넣어서 엘이디로 그 각 지정된 기능만 실행할 수 있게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간호사 호출 기능은 병원이 원하면 넣어드려요. 다만 그 리모컨에는 어 지금 이 현장에는, 여기 현장에는 저희가 적용을 안 했는데, 뭐 환복, 수액, 취소, 아니면 호출, 이런 식으로 네 개의 기능이 들어갈 수 있고요. 메뉴에 대한 문구는 병원이 원하는 대로 저희가 넣어드립니다. 다만 어, 지정된 수신기 있지 않습니까? 호출되는 무선 호출기 수신기는 당사가 지정된 제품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어, 일부 병원에서는 그 호출 기능이 너무 남용이 된다고 해서 빼라고 하면 저희가 또 빼고, 또 지금 보시는 티비에는 티비에 그 스마트 솔루션이라고 그래서 어, 또 네트워크로 간호사를 호출하는 메뉴, 또 뭐 공지, 개별 공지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메뉴를 구현할 수 있는 기능을 어, 향후에 구축하기로 하고, 지금 도입은 여기 병원에서 어, 향후에 도입한다고 해서 지금 현재는 도입이 안 돼 있고요. 해서 지금 아이피티비로 시청을 하지만 환자분들이 음, 아이피티비로 시청하는지 유선으로 시청하는지 모르지만 지금 풍부한 컨텐츠가 지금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보기 한번 보여주십시오. 환자분들이 다시 보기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자, 뭐 풍부한 이 가정집하고 똑같은 컨텐츠죠. 해서 뭐 티비 다시 보기, 어린이용 뭐 다큐, 그리고 장점이 엘지 유 플러스 아이피티비는 환자들한테 좀 적합하지 않은 채널을 삭제할 수가 있어요. 모든 채널을 오픈해 드리는 것이 아니고 필요 없는 채널은 삭제를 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기독교에 관련된 병원이다, 종교 문제, 근데 뭐 불교 방송이 나온다 그러면 불교 방송을 어, 채널을 삭제할 수 있고, 또 만약에 불교 관련된 병원이다, 어, 그런 의료기관인데 뭐 기독교라든지 관련 타, 어, 이런 종교, 또 아니면 그 성인 방송, 또 하여튼 여타 그 병원과 관련이 없는 그러한 채널은 음, 병원에서 삭제가 가능하고요. 두 번째로 또 유료 방송을 시청을 하실 때 여기 한번 봐주세요. 유료 방송 시청하실 때 요금을 병원이 내는 것이 아니고요. 뭐 독전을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최신 나왔는데 한번 선택해 봐 주십시오. 예를 들어서 뭐 청구를 하시게 되면 어, 여기서 이제 결제 정보가 뜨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병원이 요금을 내는 것이 아니고요. 각 컨텐츠 이용료는, 유료는, 유료 컨텐츠는 무료 외에는 전부 시청하는 본인의 핸드폰 또 아니면 개인 인증을 해서 개인의 그 인증 수단으로만 결제가 청구되기 때문에 어, 병원에서는 절대 그 의료, 이 유료 결제 비용에 대한 청구를 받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안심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셋탑박스가 지금 숨겨져 있는 부분들은 어, 하자가 났을 때 셋탑을 어떻게 할 거냐는데 밑에 함체를 숨겨놨기 때문에 셋탑을 꺼내서 어, 얼마든지 장애 처리라고 다시 넣으면 되고요. 환자분들 시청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뭐 환자분들이 일어나서 뭐 그거를 뜯어야 된다든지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침대 티비를 설치했을 때 커튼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커튼을 쳤을 때 어, 커튼을 돌리시면 자, 전혀 방해가 안 됩니다. 커튼을 쳤을 때. 자, 보시면 자, 보이시죠? 해서 드레싱이나 또 환자들 탈이라든지 어, 한복 교체를 한다든지 이러실 때 뭐 이러한 문제들이 없이 절대 방해 없이 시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그 상당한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자가 당연히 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침대에 이 침구라든지 이런 거 청소를 하실 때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침대를 한번 밖으로 빼봐 주세요. 청소할 때 문제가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침대 이동이 그냥 됩니다. 침대 이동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청소할 때 전혀 문제가 없게끔 저희가 케이블이나 이런 공사를 다 해드렸고요. 케이블도 이렇게 난잡하게 된 것이 아니고 랜공사 및 어, 침대 티비의 그 세탁과 티비가 시설이 될 때 이렇게 그 보호 호스동을 이용해서 하나로 단일화가 어, 깔끔하게 이용이 되고, 전원하고 랜선만 빼면 침대는 바로 이동이 되게끔 저희가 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동에 대한 그 프리함은 전혀 걱정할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음, 당사에서 어, 이 지티비 시스템은 당사에 직접 개발 및 시설하는 제품이지만 저희가 또 엘지 유플러스 가입센터도 전국 직영 정식 가입센터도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유플러스 병원에서 필요한 통신이 필요하실 때 저희가 저희에게 유플러스 관련된 상품을 요청하시면 아이피티비, 광랜, 또 구내공사, 또 인터넷 전화기, 씨씨티비, 하여튼 관련된 모든 통신 제품에 대해서 컨설팅 및 제안을 해드리고요. 가장 최저가로 어, 요금을 내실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또한 티비와 통신 상품이 같이 당사에서 어, 시설 및 청약, 또 장애 처리도 같이 해드리기 때문에 병원에서 그 통신사와 티비사 간 어, 장애 발생 원인에 대한 핑퐁 게임에 그 희생당하지 않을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당사에서는 무조건 책임을 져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장점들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또한 구내공사에 대해서만큼은 당사에서 티비 시설과 같이 하기 때문에 그 장애에 대한 책임 소재가 어, 서로 떠넘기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셨을 때 상당한 장점이라고 제가 안내를 해드릴 수 있고요. 전국 어디든 제주도가 됐든 부산이 됐든 서울이 됐든 뭐 목포가 됐든 여수가 됐든 하여튼 당사에서 전국 어디가 됐든 어, 청약과 구내공사 또 티비 시설 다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잠시 저기 그리고 보시는 시청 자료는 당사에서 이제 구내 공사 및 구내 공사 후에 rack 케이스를 어, 병원에서 지정한 장소에 보관하는 형태고요. 어, 장애가 났을 경우에 그 당사에서 이 부분들도 책임지고 그 해결을 해드리고, 또한 당사에서 이렇게 그 장애가 났을 경우를 대비해서 공급 박스를 드려요. 그래서 하자가 났을 때 또 이어폰도 좀 더 여유 있게 드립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쓸 수 있게 해드리고, 공급 박스를 지원을 해드림으로 해서 장애가 났을 경우에 그 리모컨이 불량이 났을 때 바로 교체도 가능하시고, 또 뭐 티비가 불량이 났을 때 티비도 교체가 가능하실 수 있도록 에이에스 대용품도 드립니다. 그리고, 그리고 당사에서는 엘지전자 비투비 운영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저런 이제 벽걸이 대형 티비라든지 이런 부분도 저희가 시설을 다 해드립니다. 어, 티비 납품 및 시설도 해드리고, 보시면 뒤에 유플러스로 당연히 티비 시청을 할 수 있게 해드렸기 때문에 하여튼 모든 통신과 디스플레이, 통신, 또 보안, 구내공사, 즉 랜공사 이런 모든 작업에 대해서 당사에서 다 지원이 가능하니 일괄적인 서비스를 요청하시면 병원 환경에 맞게 최적의 시설과 상품이 되고 가장 저렴한 요금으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제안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